우리 455장 함께 찬송합시다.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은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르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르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님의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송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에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할 때 저청중앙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주일 1부 예배, 2부 예배, 그리고 아동부 청소년 예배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 제주 온 땅을 덮는 그날까지 저청중앙교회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성도들의 영혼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물들게 하여 주시고 가정마다 하나님의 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주일 1부 예배, 2부 예배 부흥을 위하여 주시고 아동부 청소년 예배, 청년 예배까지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와 교회 가운데 소망하는 예배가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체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강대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백성들이 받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를 그 은총의 날개 아래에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큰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하루를 시작합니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도 영혼도 육체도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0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10장 1절부터 14절까지 봅시다. 1절부터 14절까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을 낳으니라. 야벳의 아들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들은 아그, 아스그나스와 나밧과 도바갈마요. 야완의 아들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의 백성으로 나누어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와 나마의 아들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임과 갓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임에게는 블레셋이 나왔더라. 아멘. 우리 마지막 30절, 32절, 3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거주하는 곳에 메세에서부터 스발 가는 길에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의 족속들이요 홍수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창세기 10장은 노아의 아들들의 계보, 후보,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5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들로부터, 그러니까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이런 뜻입니다. 여러 나라의 백성으로 나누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들로 이제 이렇게 확대되어 갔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10장에 나와 있는 족보를 사실 고고학적으로 발굴해서 조사를 하거나 각 나라 민족, 우리 한민족의 원 기원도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각 민족의 기원을 찾아가 보면 다 이 셈과 함과 야벳의 창세기 10장의 족보들과 거의 일치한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족보를 쭉 찾아 올라가 보면 우리 대한민국의 셈의 후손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모든 민족과 나라와 족속의 실제 기원을 다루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유독 족보가 많이 나옵니다. 족보는 독자들에게, 이 창세기의 독자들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특별히 이제 창세기 5장에는 아담의 족보가 나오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0장에는 노아의 후손의 족보가 나오는데 두 후손 다 구원의 족보도 들어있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죄악의 족보도 들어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족보를 보면서 창세기 9장을 반드시 읽어야 해요. 우리 9장 한번 다시 한번 9장 1절 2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1절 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니라. 사실 이 말씀은 창세기 1장에 아담에게 주신 똑같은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에게 첫사람의 복을 주어 이르시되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담에게 주신 명령이 이제 홍수 이후에 첫 번째 사람인 노아에게 똑같은 명령을 주셨고 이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보여준 것이 창세기 10장이에요. 그러니까 족보에는 이런 비밀이 들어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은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것이 구원의 계보이든지 아니면 죄의 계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계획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계획하시면 그 뜻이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 복이 오늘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 모든 만방에 펼쳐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저청중앙교회를 통해서 아시아 35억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계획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 오늘 이 저청중앙교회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그것이 죄악의 족보이든지 구원의 족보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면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